아 근데 솔랭이 전 정신이 피폐해져.
빼잖아.
이게 차라리 그바부터 시작하면 덜 하겠는데 이게 골드 마스터에서 병 느끼면서 존나 빡친다니까 그냥. <laughs>
야, 마우스 이거 가속이 왜? 아, 됐다. 용혁이 에이스 나올 거야, 웬만하면.
뭐야 창. 아 바로 나갈걸. 창 안 깼다.
누가? 용혁이야, 용민이야?
뭐야 매점?
어.
아직 안 나왔어.
거의 용혁이 형이 오겠죠?
아직 안 나왔어. 근데 매점을. 이제 나왔다.
매점 나왔다 매점 나왔다. 왼쪽 왼쪽 나와 있는 거 조심 나와 있는 거 조심.
매점 안에.
지나가서
아, 나왔다.
매점 폭 안 맞은 거
지나가다.
들어왔다.
보니까 나가.
다시 들어왔어.
그래? 다시 들어갔어.
근데 이거
아 매점 아.
어, 들어왔어.
와, 나 지나가다 죽었어.
갈문아. 갈문아 다운. 아, 센멀리.
와, 네?
아, 센멀리
쌤,
뭔
P70.
네, 상방 들었 상방 스나 상방 들었어.
폭이야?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어.
센멀리 있어?
센멀리 스나 센멀리 스나 센멀리 스나.
아, 어, 센멀리
비숏 안
어 있다.
있다.
샘멀리
아이고 와.
아이고, 까비.
아 샘멀리 이걸 이제 오네.
센멀리 매점 안에, 매점 안에.
센멀리 스나면 그냥 창 패스하면 돼.
야, 센멀리 매점 안에 체크. 이렇게 있어. A쪽. 매점 안에 있었어,
센멀리
예?
닭띠형.
예?
기어갈던지 창 패스하던지 그 왼쪽 거 밟고. 아이고
아이고, 까비. 매점에 센멀리 그대로의 체크도 있을까?
아, 예?
아, 까비.
까비 까비.
까비 까비 까비.
근데 B 좀 팰까? B 폭대기 있을 것 같긴 한데 오른쪽만 못 가게 하면 할만해.
저기 창폭 누가 까지?
청포 아까는 안 하는데.
모르겠어. 이응 수류탄이던데, 이응 수류탄.
비스나 하나 있었다.
바로 바로 열어야지.
어, B상 쏜다. B상 있다.
에설테스나 에설테스나 나 한 패스 했다. 에설테스나.
응?
센전 사운드 있어.
날개 있나 본데, 날개? 아, 날개, 날개, 날개.
아, 날개 피해. 날개 피해라, 날개 피해, 날개 피해라.
설대 안에 스나 아니야? 설대 안에 스나 아니야?
야, 날개 설대.
체크까지.
아, 설대가 나 잡았다. 어, 맞아, 이거?
체크까지 있어. 체크까지.
샘멀리 샘멀리 스나 샘멀리 스나 창고 쪽.
센멀리 스나. 야, 매점 싸우는 중 와줘. 나이스. 체크 바로 올 것 같은데?
응 가자 가자. 은주야 우리도 A 가자.
나이스, 북규.
서라 서라
은주야 우리도 A 가자.
센설 중?
서라 서라.
삐롱 삐롱 지른다. 삐롱 지른다. 삐롱 지른다.
아니, A 센설 중이야. A로 와줘.
눈웃음 필 눈웃음 필.
불배, 불배, 나 따라오던 사람 없어졌네?
라스트 필 비숍 필 비숍 필.
어, 필, 필. B숏이었어, B숏. 필이야, 한 대 맞으면 돼. 나이스.
뭐야 매점 누가 잡아줬어?
불투님이.
아 나이스 나이스.
불투 잡아줘.
오른쪽 넘어갔다. 삐 오른쪽 넘어갔어요.
매점 나.
야, 폭파! 바로 앞에! 갈문 들어온다!
아이고 와.
뭐야, 창으로 들어갔다. 아,
다운 다운 들어온 거 라플 다운.
어, 창방도.
아 매점 스나 매점 스나.
창방에 언더 지른다, 언더 지른다, 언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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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바로.
아,
<laughs>
나이스.
나이스.
<laughs>
Good 브리핑? <laughs>
오빠, 뒤치 봐줘.
<laughs> 말 안 들어, 이 형.
들려나?
<laughs>
아니 근데 아마 안 올 것 같긴 해.
B 오른쪽 있었어요 아까.
막아놓기만 할 것 같긴 하거든.
B 오른쪽 있었대. 어, 형, 그만.
나이스.
나이스. 야, 진짜 할만해.
비쇼도 없어. 비쇼도 클리어야. B 오른쪽에서 다 본 거라서 체크랑
뒤치가 올 때 되는데, 근데?
밑에 사운드
B가
근데 나 필이야.
있었던 것 같아.
B가 스나야 스나
어,
나 필이야.
스나야 형. 괜찮아 괜찮아.
형이 스나랑 싸워, 닭경.
아, 언더스나.
아 언더.
언더산.
언더에 창방 온다 온다 건들고 온다.
에.
왼쪽 왼쪽 왼쪽이에요. 건들고 오고 있어.
머리 까면? 아, 가비.
아, 목 쳤네 개 같은.
아 이거 갈문 들어오는 거에 날라갔네.
야, 이거 용이 뺄 태우면 안 된다. 이상해진다.
1 태웠어, 지금.
먹을게.
B롱 열어봐. B롱 싸워봐. B롱 연다는데, 스나? 어, 북야 B롱 열고, 잡으면 B롱으로 올가자.
내가 이렇게. 근데 이거
없어?
아 없어 없어 없어.
오른쪽 없나?
패스를 좀 해야 돼.
어. B 머리로 가자, 머리로. 이거 폭대기 있으니까 자꾸 빼야 돼, 닭대형.
갈문아.
오른쪽
어, 삐부대, 삐부대,
아,
몰라 오른쪽 몰라.
삐부대.
잡아야 돼. 자꾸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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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오지마. 폭 와. 나이스, 나이스. 폭 다 뺐다.
비쇼 봐봐 비쇼 봐봐.
어, B쇼 봐줘. 한 명 빼서 B쇼 봐줘.
내가 피쇼
에이, 불투님 봐줘요. Nice, nice, nice.
비쇼 있던 거 아니야 방금?
있다. 피쇼 안에 있는데?
있었던 것 같은데?
아닌가?
선거리 조심. 아, B쇼 안에.
어 맞아.
B쇼 안에 P60.
아, 피쇼.
Nice.
빼면 비쇼 봐야 돼 빼면.
응응. 먹고 나면. 야, 근데 폭대기가 살짝 느꼈다, 폭이. 다행이다. 다 죽을, 다 죽을 뻔했어.
A 잡아서 그럴 수도 있어.
창폭.
와 롱 열어놨다.
갈마포 안 맞다. 아, 폭.
아, 뭔 폭이야. 아, 용역의 매점, 매점.
야 아이고.
아, 매점 타이밍, 씨.
매점에 온다 온다 폭파한다 폭파한다 폭파한다. 스나 들어와 있어 형. 스나 이미 들어와 있어. 나이스.
대가리, 이 새끼야.
아, 피쇼.
삐숏 있었어. 삐숏 있었어 볼트야.
네네. A 가죠?
아, A, P40.
갈문 앞이다.
이제 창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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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창방 껴있어, 창방
그 스나 자리 알죠?
왼쪽, 왼쪽, 왼쪽.
형.
껴있어, 창방 껴있어.
아, 아유 씨.
어, 센멀리. 아, 까비.
아.
아, 창패스 뛸까, 그냥. 창폭이 예리하게 안 오는 것 같은데?
창패 쪄도 돼.
어. 어, 나 턴 좋다. 아, 나 매점폭 하나 깎게.
상복이 좀 높던데.
매점폭 하나 깎게. 유혁이 매점폭 맞았네?
매점도 늦게 나와요. 매점도 늦게 나와.
이터여자 야비?
매점 어차피 엄청 늦게 나와서 안 맞아.
아, 야, 얘 폭 빠르다, 은호. 아, 매점 나왔다.
날개 날개.
와, 나이스, 유빈.
갈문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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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문필. 들어왔다 들어왔다.
매점 다운에 갈면 잡아야 돼, 잡아야 돼.
아 들어왔잖아.
아, 까비.
다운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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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이야.
아.
아깝다.
아유 못 봤어 못 봤어. 수업 중이었어.
이거 A로 해야 돼, A로 해야 돼. 야, 체크 왔을 거야. 유빈아, 천천히, 유빈 천천히. Nice, nice, nice. 센설.
그래 서라고 빠져 서라고 자리 잡아.
어, 자리 먹어야 돼. 뒤치 봐야 돼.
야, 엘베.
체크 하나. 나이스.
뭐야, 엄청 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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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크.
체크, 체크.
엘베 엘베 엘베.
아 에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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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점
에방에 체크.
에방에 체크, 에방에 체크.
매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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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점.
아, 큰일 났다, 이거.
매점.
야, 유빈아, 그것만.
이번에 돌자 불튼이 돌죠?
네.
거기 둘이 아이고
일단 왔다. 아, 둘 다 왔어.
아, 체크 왔다. 야, 체크, 체크.
와 나이스 나이스 빠져
도망가,
엘베 엘베 엘베
빠져 빠져 빠져.
도망가, 도망가.
엘베.
너 잡아올걸?
쫓아온다. 이거 무조건 쫓아온다.
어, 필이라 쫓아올 것 같아.
아. 야.
아.
아.
까비.
설 못 찾나? 아.
대체 못했어.
<laughs> 찾으셨다.
그건 너무 심한 바람이다.
아,
<laughs> 아,
그걸 못 쓴다니.
갈문, 아니 갈문 들어오는 거에 두 번을 뒤졌는데 나 그냥 삐롱이나 할게. 씨, 왜 좀 도와주려 했는데.
아, 1, 2라만 더 따보자. 2라는 좀 빡시겠네.
창폭.
나이스, 매점 또 다운인데? 갈문앞 있다? 날개인가?
양폭 조심해. 하나 온다.
아, 나 살짝 맞다.
아, 매점 아까 잔디 센 잔디.
하나 하나 하나.
잔디 잔디.
삐부대디, 삐부대디.
아, 한 대 더, 한 대 더.
창 앞에 창 앞에. 매점이랑 창 사이.
갈문 봐주세요.
매점 매점 매점.
매점 들어간 것 같은데?
매점 들어갔어요. 매점 들어갔어요.
들어왔어, 들어왔어.
나왔다.
다시 나왔다 매점.
나왔다, 나왔다.
다운 다운 나온 거 다운.
센멀리, 센멀리 쓰나.
멀리
센멀리 스나에 센멀리 스나에 B숏 지른다.
왼쪽, 왼쪽, 왼쪽. 왼쪽 유빈아.
센멀리 스나에 B숏 지른다 B방으로.
나이스, 은주 나이스인데? 은주 잠깐만. 아, 까비. 나이스. 하나 더.
나이스 하나 더 나이스!
가자 비 은자 삐 뛰어 삐 뛰어. 체크해 체크해. 쌤 멀리잖아.
이거 삼거리 왔을 거야 스나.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예, 체크 스나 체크 스나 했어.
에이 유빈아 에이 설해도 되고.
우리 실각설 우리 실각설.
만세자 아 만세자 우리 실각설.
야, 우리 실각설인데?
시각설 시각설 해도 돼 해도 돼 해도 돼.
야, 빨리지 마.
B방 조심, B방 조심, B방 조심.
용민이야.
B방 언더 지른 거 조심해야 돼요.
어, 언더 치는 거 보고 있는데. 야 B방 같은데 점프 사운드 했어.
나 아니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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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흑룡키야.
B방
아, 왔다, 왔다, 왔다.
아
삐롱, 은주야, 따줘.
B방 B방 삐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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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긁어줘 긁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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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야 낚시로 다 잡았네.
은주야 찍었다? 아니, 근데 샷이 녹았어.
지렸다. <laughs>
그래?
응.
나도 은주 거 보고 있었어. 나 감탄했잖아 그래가지고.
야, 매점포 한 번 더 넣어볼게. 제발, 이번 살자. 살았다. 아, 매점포 안 맞아. 나 기어가 볼게, 바로.
삐
SLT스 나다, SLT스 나.
포포포 형 걸렸나봐.
알아, 알아.
SLT스 나였어.
야, 센멀리, 센멀리, 용민이의 센날개. 아, 야, 창폭 같네, 용민이. 아.
매점.
아, 갈문 나왔다, 갈문 나왔다.
하나
아니가
나이스, 나이스, 다운이야.
하나 하나.
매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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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점 나왔다.
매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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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나까지.
창방 조심. 없다, 없다. 매점 안에 있겠다. 아직 안 나왔다.
아 뭐야 뒤창. 아 아다리 개안 맞네.
와, 뒤창, 와. 야, 매점 또 나온다. 유빈아. 매점 나온다. 나와 있는 거 조심. 지금 나와 있는 거 조심. 나오는 모션이었는데?
나왔다.
매점 나온 거 아니야? 나온 거 같은데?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 어우 점프한 걸 뺐다네.
나이스 나이스. 뭐 교환이긴 한데 그래도.
센멀리 스나 조심 왼쪽.
삐. 아, 개 아프다.
B샷 둘에 B샷 둘 나왔다, 유빈아.
삐롱 전진이었어, 삐롱 전진.
그거랑 센 있겠는데? 센 용민이 있었는데? 왔다, 오른쪽. 에방돌이야, 아, 까비.
와, 설대 안에도 있었네.
할 때도 있었네.
까비 까비.
근데 매점 투스나로 잡아보려고 하는 게 좋았긴 한데 갈문이 존나 들어와가지고.
이거 센 가져? 창폭이랑.
턴이 유빈이가 어떻게 할래 유빈아.
제가 체크 가 아니다.
나 B 갈게, B 갈게 나.
제가 체크 가면서 깔게요.
내가 할게.
아 내가 센전 갈게 그러면.
내가 체크 볼게, 내가 체크 볼게, 보자. 나 에방폭 까고
아, 그럼 피쇼
아, 네네.
체크 볼 거야.
볼게, 피쇼.
내가
B 가줘, B 가줘.
불푼이 비부대 가죠.
센전 갈게.
불푼이 비부대 고정. 불푼이 비부대 고정.
네네.
누나도 B 부대 같이 봐줘도 되긴 해요.
아 뒤창만 찍고 있다. 뒤창만 찍고 있다.
아, 폭 잘못 갔다, 씨.
아 씨발 이게 피하려다가.
창 있다. 창 있다.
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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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패스 둘.
창 패스. 패스 둘 패스 둘. 갈문까지.
갈문아까지.
매점 있어. 매점 있어. 매점 있어.
잔디 잔디.
아 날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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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아 잔디에 날개 잔디에 날개 날개 창까지.
날개 있어. 날개.
A 많아 A 많아 A 많아 A 많아.
끝나게.
아, 뭐야, 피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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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쇼 왔어.
이서대
비쇼 다운이고.
나이스.
창스나. 창스나.
2대 2다 2대 2다.
아, 센으로는 절대 못 나가.
근데 나 피가 없어서 내가 센 열고 싶은데? 아 열로.
어, 해봐.
어?
뺐다.
왔다 왔다 왔다. 바로 앞에 왔다.
붙었다 붙었다 붙었다.
아
하나 더 있어.
아, 저게 안 죽어?
체크 가죠.
오빠 샌들이었어, 샌들.
아.
나 이 판 내가 안 맞는다 아다리가.
한 발 셌어.
다시 A 돌릴 것 같긴 한데.
한 명 불배에 껴있을 것 같은데 유민이.
불배 안 가?
애설이다 애설.
응. 매점 갔다.
매점 갔을 듯.
매점의 에방인가?
불배 갔을 수도 있어.
둘 다 불배일 수도 있어. 양각 볼 수도 있어 불배에서.
어? 저기 체크 발 아닌가? 아니구나.
아닌 것 같아.
불배에서 양각 볼 수도 있어 이거.
아, 그 앉아있네.
아, 나 체크 있었네.
언더 있었.
라운드가 많이 없네?
그니까. 나 에방포 안 까? 창포 까줄게, 내가. 창포 까고 체크할게.
잠깐만. B로 다운해. B 오른쪽 넘어가.
나이스, 나이스.
B 오른쪽 넘어가 넘어가 넘어가. B 부대 봐.
아, 넘어왔어, 넘어왔어.
B 부대 봐. B 부대 봐.
넘어왔어.
나 갈게, 비부대.
와오자, 와오자. 아직 있어.
이런 자리 잘 먹었다 이거.
빵 있다 빵 있다.
아 창스나 창스나.
창.
뭐야 창패스 했는데?
어, 피쇼 봐야 돼, 피쇼 봐야 돼.
아
아니 창패스 뭐야?
난 창스나라고 말했는데 패스는 몰랐어.
둘 둘 둘.
아, 야, 매점 질렀다.
그거.
창 패스 하나.
애설대, 애설대. 와.
아 창패스 개빨리 했네.
저기 꼽히네.
이렇게 빨렸네 이거.
야, 눈웃음 P60. 쇼드.
B쇼딘 했다. B쇼딘 애설대.
끝나겠다 이거.
체크 지른다. 체크 질렀다.
아 뭐야. 아씨.
나이스.
이거 그냥 시원하게 예방 폭파 한번 하면 안 되냐?
아니 해요. 형이 말해야지.
어, 형이 말해야 돼.
형이 센스인데.
센이 말해야 돼, 센이. 까비, 까비, 까비.
아, 너무.
<laughs> 당연히 형이 말하는 거지.
아 그런 거야?
예, 카운터도 형이 해야지.
아 그런 거야?
형이 들어가는 건데.
<laughs> 야, 스킬 차야 올막하면 돼. 오라. 해봐, 해봐, 해봐.
근데 라운드 3개임 우리 어차피.
응. 아, 그러네.
근데 1라인 하면 끝나니까.
폭 빼 폭.
나이스, 나이스. 용역 다운이다.
패스 패스 창패스 창패스 창패스.
창패스 때?
B 오른쪽 넘어가도 돼. B 오른쪽 넘어갈래?
상패스.
나 필이야.
오케이, 나 넘어갈게.
빠졌어. 센전 빠졌어 나.
형 체크 봐봐, 그럼.
맞다.
체크 봐봐.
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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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있어. 뭐야?
아.
아, 에방 에방 에방. 아, 세 마리 잡았다.
아, 이러면 체크
에방이 체크래.
체크는 뺐다. 체크는 뺐다.
몰라 일단.
나 체크 봐줘. 나 뺄게.
빠졌어? 그럼 나 매점 봐줘.
B방 사운드.
나 매점 왔어, 매점 왔어.
체크 사운드.
창 있는 거 아니야?
체크 쏘는데?
체크야?
창클.
체크에 쐈어. 체크 먹혀있는데?
아, 있다. 체크 있다.
아, 뭐야. 체크 있어,
아, 뭐야.
체크
체크 있어.
아, 뭐야,
설 때 엘베러.
아니 뭐,
B 피난거리. B로 갔다. B 못 쳤어.
여기서 B 무적설, B 무적설, B 무적설, B 무적설, 누나 B 무적설.
B 못 쳤어.
아, 뭐야. 아, 여기 있네.
A 서로로
야,
빠졌다, 빠졌다.
돌렸다.
근데 체크가 어떻게 왔어?
체크했는데?
아.
와.
우리 에방폭 갈 때 온 건가? 건우 형 체크 아님?
나 체크 보다가 매점 갔어.
그 사이에 왔나봐.
그때 체크가 들어온 건가?
그때 딱 엇갈렸나 본데?
이런 스나 반샷이야.
매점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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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점폭.
넘어가, 넘어가. 왜 안 넘어갔어?
아 창스나.
아, 매점폭 때문에.
반까지 가놓고, 씨.
아, 폭 잘못 가 계속.
제가 그냥.
스나필이야, 스나필.
아,
스나필.
아, B쇼딘, B쇼딘,
돌았다.
피쇼니, 피쇼니, 피쇼니,
B쇼딘.
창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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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창패스
피쇼니, 피쇼니, 피쇼니.
B쇼딘 있어, B쇼딘 있어.
다운,
창패스 둘 창패스 둘
B망
다운, 다운.
창패스
다운에
아, 뭐야.
쌤.
랜도 막혔어.
센전, 센전.
체크, 체크에.
에방 다운이고.
A 둘이야. A 둘 A 둘.
체크, 체크 하나?
아, 체크 어디? 아, 그래, 체크.
거의 빠질 수 있네.
야, 매점 필. 아, 창방 필.
애설 때 애설 때 애설 때 같은데.
애설 때 창방 필?
창방 창방 있어요. 창방
창방 있어.
창방에 체크.
거기서 왔다 갔다. 어, 빠졌나?
응, 거기 있을 거야.
폭 가고 바로
거기 왼쪽에 있을 거야.
매점 갔을 수도 매점 갔을 수도 있고 다
빠졌다.
아, 있다.
몰라.
바로 앞에.
나이스.
그 다음에 이거 체크했어, 체크.
1대1대 이기면 할만하다.
빠르게 해서 해체로 불러, 그냥. 시간 안 된다.
두부설인가 보네. 아, 센서.
바로 날개 봐.
아, 센서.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해체, 해체.
테.
와.
야 뭐야?
나이스! 야, 크다. 야, 설점 생겼다. 살아, 살아.
올막하면 이긴다.
살아, 살아.
나이스.
와, 야, 크다, 크다.
잘했다.
우리 창 존나 힘들어 해가지고 유빈아 네가 잠깐 째야 될 것 같은데 초반에?
해보자, 해보자.
센 좀 도와줘.
그럴까?
어, 창 패스.
응.
아, 근데 B 뛰면은 그게 또 도박이긴 해.
그니까.
근데 그것도. 근데 왜냐면
아니야 아니야 그냥 전 원래대로 해 원래대로 해.
근데 창폭을 빠지고 바로
난 창포 깔게.
B 하면
창포 깔게.
열면은
넘어가봐. 바로 넘어가봐.
창포 계속 깔게.
아, 나 늦었다, 씨.
아, 나 걸렸다.
아, 이거. 야, B 우르르 조심.
나 준비됐어. 아 창패스.
아, 오른쪽 걸리는 거 괜찮아. 걸리는 거 괜찮아.
빠졌다. 창패스 빠졌다.
아, B, B, B 들어갔다, B 들어갔다.
B 오나 보다. B 오나 보다.
하나 더,
하나 더, B롱 하나 더 있었어요.
나 체크 비었어, 야.
누나 하나 더 봐야 돼.
에
야, B쇼딩도 모르는데.
아, B쇼스나. 아, 기다리고 있네.
아, 그니까 B, 그니까 B 슈팅이네. 아.
아, 아, 죽였다.
아, B부대 죽었다, 이거.
아,
왔다, 왔다. B부대, 셋, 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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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부대, 넷.
무적설, 무적설, 무적설.
아,
<laughs> 까비.
괜찮아.
바로 질렀어.
졌어. 이거 지면 졌어 어차피.
갑시다, 갑시다.
때 잘 못했다. 아, 그냥 갈문 보던가 해달라 할걸.
레드 더 다운할걸. B 좀 더 할 걸 그랬다.
아니 그냥 갈문만 봐줬으면은 되는데.
까비, 까비.
그냥 단방향 하죠.